난 버드.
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안녕하세요. 극장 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 가셔도 됩니다.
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안녕히 돌아가세요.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빨리 안 하면은 다 나갈지도 몰라. 잠깐만, 사실 안녕하세요. 어떤 설정이지?
서부에서 성공했잖아, 나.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.
아, 축하해.
그건 너무 고마워서 조금 챙겼어.
뇌가 왜 작은 거지?
아, 이거? 이거 줄 사람이 따로 있거든.
어?
중간에 캘리포니아를 잠깐 들려서 우리 잭 마시 아저씨 농장에 조금 <clears throat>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나눠드리고 그 다음은 뉴욕으로 갈 거야.
이것도 가졌어. 우리 돈 많아.
여기 장사 되게 잘 돼.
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?
뭔데?
What?
살면서 돈이 전부가 아니더라고.
그럼 왜 우리 돈을 주냐?
그가 그래도 고마웠다는 표시야. 자본주의 사회잖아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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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성의 표시 고마워 빌리.
어, 알았어. 그럼 갈게. 너무 고마웠어, 진짜. 너무 고마워. <laughs> 선글라스 줄까? 끼고 싶어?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아? 어.
뒤에 테이블 있다.
어, 알았어.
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?
갈게.
어.
아, 근데 좀 아쉽다. 어. 아, 아쉽다. 근데 가야지. 어떻게?
아, 그치 가.
그치? 어. 갈게.
고마워.
어. 어! 찾았어.
어! 한 번쯤은 껴보고 싶었지.
<laughs>
진짜.
알았어. 갈게.
어.
갈게요.
제인한테 안부 전해주고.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. 우린
우린 해리, 버리, 난 헤드.
버드 해리, 나는 버디, 헷갈려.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름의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, 얘는 조니.
잘했지. 짱. 아, 손에 땀이 많이 차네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주인공 등장.
뭐야?
드디어 주인공 등장.
와. 이제 그만할까?
아까 그래도 빌리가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.
그래도 등장했는 게 어디야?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들려요?
발성으로 커버해. 고마워요.